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 말씀을 통해 기도하는 사람은 실력도 있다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농구 결승전을 앞두고 두 팀이 서로 이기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두 팀은 모두가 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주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팀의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모두가 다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편을 들어주기가 너무 난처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도 모르겠다. 너희들이 시합을 해서 실력 있는 편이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분도 예수 믿는 사람, 저분도 예수 믿는 사람. 그런데 어느 시험을 보는 자리에서 한 사람만 되어야 된다면 다 기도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이런 경우는 정말 난처한 상황이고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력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개신교에서 기도드리는 모습을 풍자적으로 잘 표현한 내용이죠. 그렇지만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오늘의 본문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만 또한 우리의 노력과 실력, 공정한 경쟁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사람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얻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 말씀은 바울이 신앙생활을 운동경기에 비유하면서 노력과 절제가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노력과 헌신을 중요하게 여기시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농구 결승전에서 기도뿐만 아니라 실력 있는 팀이 이기게 하시겠다는 그 풍자적인 내용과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옥한흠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초대교회 교인들과 비교하면은 많이 부끄럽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의 자리를 앉아야 하는 그 상황에 있다면, 그리고 그 한 자리에 앉기 위해서 초대교회 교인들과 비교를 한다면 우리가 과연 앉을 수 있겠습니까? 그 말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상 얻는 자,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열심히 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무슨 말이냐면 빨리 달린다고 해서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용사라고 성전하는 것이 아니며 싸움을 잘한다고 해서 항상 이긴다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혜자라고 식물을 얻는 것이 아니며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이 아니며 기능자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임함이니라. 세상에서의 성공이 항상 노력과 능력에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와 기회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기도도 하지만 그 기도하는 것 때문에 다른 일들을 생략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만능이라고 하는 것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와 함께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와 함께 실력도 갖추어야 합니다. 그냥 기도만 한다고 가만히 골방에만 있는다고 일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기도도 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해야 할 일도 열심히 땀을 흘려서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아무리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이웃을 도와야 된다고 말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내 가족을, 내 가족 중에서도 부모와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행동을 하고 기도에 나아갈 때에 반드시 선한 열매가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기도도 하지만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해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